N이 자연수일 때 잘못 나타낸 것을 고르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n이 자연수니까 n은 1, 2, 3, 4, 5, 6, 7, 8 어떤 수가 다 들어가도 돼요. 2 곱하기 n 빼기 1은 홀수입니다. 우리 친구들 2 곱하기 어떤 자연수를 하면요. 이 수는 짝수랑 홀수로 따졌을 때 무조건 짝수가 나옵니다. 왜? 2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기 때문이죠. 그러면 2 곱하기 자연수를 한다면 얘는 짝수가 될 거고 짝수에서 2를 빼면 바로 홀수가 되죠. 자연수는 1부터, 즉 홀수부터 홀짝, 홀짝, 홀짝이 번갈아 나오기 때문에 짝수보다 1 큰 수나 1 작은 수는 홀수, 홀수보다 1 큰 수나 1 작은 수는 짝수가 되잖아요. 자, 그 다음에 2 곱하기 n은 짝수이다. 방금 1번에서 우리 생각을 해봤고요. 7 곱하기 n은 7의 배수다. 7의 1배, 2배, 3배니까 7의 배수 맞죠? 5 곱하기 n은 5를 약수로 갖는 수다. 자, 이는 5의 배수입니다. 그럼 5의 배수들은 모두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통해 약수 중에 5를 꼭 포함하고 있겠죠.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. 2 곱하기 n과 4 곱하기 n은 연속하는 짝수입니다. 라고 했어요. 연속하는 짝수라면 2 곱하기 n보다는 4 곱하기 n이 더 클 텐데 얘보다 몇 큰 수예요? 그렇죠. 2 큰 수가 돼야 돼요. 하지만 2 큰 수가 아니라 우리가 4 곱하기 n이라는 것은 4는 2 곱하기 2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2 곱하기 n의 2배인 수예요. 2배인 수랑 2 큰 수랑은 다르죠. 그래서 연속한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5번이 답이 되겠네요.